국민 여러분들, 더 이상의 죄를 짓지 마십시오.
벌써!
국민 여러분들, 이재명이가 더 이상 이 나라를 찢어버리지 못하도록 막아주십시오. 이재명이가 더 이상 이 나라의 국격을 찢어버리지 못하도록 막아주십시오.
벌써!
이재명이가 더 이상 이 나라의 경제를 찢어버리지 못하도록 막아주십시오.
막자!
이재명이가 저 어린아이들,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아이들의 미래를 찢어버리지 못하도록 막아주십시오.
막자!
국민 여러분, 간단합니다. 이재명이 하는 짓거리에 동조를 안 하시면 됩니다.
맞습니다!
이재명이가 나라를 찢어버리는 개짓거리 하는 거에 동조를 안 하시면 됩니다.
맞습니다!
이재명이가 돈 준다 그러면 욕을 하시면 됩니다.
맞습니다!
이재명이가 외교를 잘못해서 찐따 짓거리를 해서 우리나라의 헬맥으로부터 찐따 취급을 당하면 욕을 해주시면 됩니다.
맞습니다!